이재명 대통령과 로렌스 웡 싱가포르 총리가 정상회담을 위해 마주 앉았습니다. 한국과 싱가포르는 이번 회담을 계기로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수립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정상회담 후 열린 공동 기자회견에서 기후변화와 초국가범죄 같은 글로벌 도전 과제 앞에서 양국 간 전략적 협력이 중요하다는 데 의견이 일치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양국이 방산기술 공동연구를 확대하고 온라인 스캠 등 초국가 범죄 근절을 위해 공조를 강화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 한 아세안 FTA 개선과 한 싱가포르 FTA를 통해 교역과 투자 활성화를 위한 노력을 함께해 나가기로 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특히 이번 회담을 통해 최초로 제주도산 쇠고기와 돼지고기의 싱가포르 수출에도 합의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이번 합의를 계기로 우수한 우리 농식품의 세계 시장 진출이 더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 아울러 양국은 첨단기술 공동연구와 기업 간 교류 활성화를 위한 디지털 협력 MOU와 녹색 디지털 해운 항로 구축 협력 MOU를 체결했습니다. 이를 통해 AI 등 첨단기술 연구 확대와 친환경 디지털 해운을 공동으로 선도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.